정지용 시인은 1902년 6월 20일 충청북도 옥천에서 태어나셨고 휘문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일본의 도시샤 대학에서 영문학을 공부하셨습니다. 우리나라의 서정시인으로 윤동주 시인과 조지훈, 박목월, 박두진 같은 시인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정지용 시인은 6.25가 발발되자 이북으로 월북을 하셔서 그 뒤로 금시가 되었습니다. 정지용 시인의 시를 읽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1988년도 해금이 되면서 정지용 시인의 향수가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서 명시가 되었습니다. 그 뒤에 이동원과 박인수 두 가수가 노래를 해서 더 유명해지었죠. 그러면 향수를 낭송해 보겠습니다. 향수, 정지용. 넓은 벌통초 끝으로 옛 이야기 지졸대는 실개천이 휘돌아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을리야. 진로하루에 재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을리야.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려 풀속 이슬에 함초롬 휘적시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을리야. 전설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민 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엿볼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주었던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을리야.
하늘에는 성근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서리 까마귀 우지짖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정지용 시인의 향수는 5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1연은 정지용 시인의 태어난 마을, 풍경이 그려져 있고, 2연은 부모님을 노래하였습니다. 3연은 정지용 시인의 소년 시절을 말했고, 4연은 어른이 되었을 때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5연은 제목에서 보듯이 향수를 느낄 수 있는 향수의 절정을 노래하였습니다. 우리 다 같이 보았지만 정지용 시인의 향수는 후렴이 5번이 나옵니다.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그 후렴을 어떻게 우리가 읽을 것이며 어떻게 낭송할 것이냐, 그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어조, 똑같은 음도, 같은 고조 장단으로 말을 한다면 재미가 적겠죠. 5가지의 음도, 5가지의 고조장단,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맛깔나게 낭송을 한다면 정말로 멋진 낭송이 되실 겁니다. 향수, 아주 좋은 명시입니다. 여러분, 감상 잘 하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는 더 좋은 시, 좋은 걸로 여러분들한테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